25년 사대부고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출분석과 함께 기말고사 학습 전략 설명드릴 오늘 설명회 진행을 맡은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 간략한 약력이고요. 현재 성북 메가스터디에서 수학 수준별반, S반, A반, B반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창문여고반을 따로 개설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의 주제는요. 일단 사대부고 중간고사 문항별 분석과 함께, 그리고 중간고사에 대한 총평, 그리고 적중된 문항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마지막으로는 기말 대비해서 저희 내신 대비 프로그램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사대부고 이제 기출에 대해서 분석을 하려고 하는데, 이번 중간고사는 4월 24일 날 시험을 봤고요. 다항식의 연산부터 2차 함수까지 보통의 학교의 시험 범위 비슷하게 이제 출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항수도 이제 총 22문항으로 보통 이제 문항수가 학교별로 다르긴 하지만 20문항에서 또는 24문항까지도 나오는 점을 고려한다면 보통의 이제 문항수였던 것 같고요. 근데 대신에 이제 서술형 4문항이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필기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서술하는 시간 때문에 한 문제당 그래도 2분 내로, 2분 안쪽으로 좀 풀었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도 면에서는 최상이라고 말할 것까지는 없지만 이제 상문제 정도? 예, 그런 문제들이 한 4문제 정도 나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대다수의 문제가 중이나 하문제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거의 중문제 위주로 많이 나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난이도 또한 이제 중, 평이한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중간 이제 문항에 대한 어떤 구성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전체적으로 대다수의 문제가 학교 그 학력 단원평가? 네, 그런 수준의 중문제 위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빈출도 있는 문항들, 뭐 빈출도 있는 유형의 문제들이 대다수로 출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나머지 문제들은 조금 사고력을 요하는 그런 수능형 문제들이 나왔어서 학생들이 아마 90% 이상에 해당되는 그런 문제들을 좀 기계적으로 빨리 풀어내고 시간을 확보해서 10% 이내에 해당되는 문제들에 조금 투자를 했었으면 좋은 결과를 얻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단원별 문항 분석을 좀 해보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음 페이지까지 총 5단원으로 제가 나눠서 분석을 해봤는데, 이제 문항수 자체는 크게 차이 나진 않지만 이제 보통 여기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그리고 복소수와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이 부분을 조금 더 선생님들이 출제를 조금 더 늘려서 내시는데 사대부고도 역시 비슷한 기조로 내셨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상문제에 해당되는 문제가 요 파트들에 대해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문항별로 이제 특이사항 또는 이제 고난도 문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객관식에서 17번, 18번이 고난도에 해당됐던 문제들이고요. 이따가 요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단원, 해당되는 단원은 요 단원, 두 단원이었고요. 이렇게 조건을 해석하는 능력이라던가 또는 이제 뭔가 추론하는 능력들을 좀 요하는 문제들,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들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가 학생들한테는 좀 까다롭지 않았나 했던 문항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서술형 문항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난도 자체는 되게 쉬운 편인데 2차 방정식, 2차 함수의 최대최소 활용, 그리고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 이렇게 고루고루 한 문제씩 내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구성이 좋았던 것 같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객관식 서술형에서 문항별로 좀 특이사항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사대부고 이번 시험은 일단 두 문제 제외하고는 거의 이제 중 또는 중상 정도의 문제가 대다수였기 때문에 교과 중심의 학습이나 이제 빈출도가 높은 유형들을 많이 연습했던 친구들이라면 사실 요 시험지 자체는 그 두 문제 제외하고서는 엄청 어렵진 않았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또 사대부고에서 그 90%에 해당되는 문제들을 어쨌든 다 맞게 되면 1등급을 확보할 수 있고, 네, 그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실수 줄이기 싸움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시험지에 이제 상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최근 연도에 이제 학평 기출문제 변형해서 내시거나 이제 그거와 조금 흡사한 문제들을 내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최근 연도의 학평 기출문제들도 좀 앞에 있는 그런 이렇게 빈출도 높은 문제들을 연습을 하시면서 꾸준히 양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적중문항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 자체 교재가 이제 몇쓰라는 교재가 있는데 이 교재의 구성이 일단은 학평 기출과 최다 빈출 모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사대부고뿐만 아니라 모든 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그 실수를 안 하는 것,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서 꼭 나오는 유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기계적으로 잘 풀 수 있게 빠른 시간 내에 정확하게 좀 푸는 것이 일단은 첫 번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학평 기출 문제는 반드시 봐야 되는 거고, 해서 요 두 개를 제가 항상 이제 자체 교재에 이제 정리를 해서 넣어 놓는데 그런 문항들이 좀 적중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고난도 이 시험지에서 상문제에 해당되는 문제고요. 17번의 문제를 보시면 지금 2차 함수랑 직선의 어떤 교점에 대해서 조건으로 주고서 2차 함수 자체를 좀 추론하는 그런 문제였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난도가 있지만 2024년 6월 고1 학력평가 30번 문제가 약간 그런 출제 경향을 좀 비슷하게 냈던 문제 같은데 이제 함수 추론하는 그런 문제들 연습을 했던 친구들이라면 앞에 문제가 오히려 쉽게 생각이 됐을 것 같고요. 또 비슷하게 이제 제가 시중 교재를 반별로 수준에 맞게끔 쓰고 있는데 내신고쟁이 418번 문제에서도 이제 그 교점 관련해서 뭔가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의 그런 관계성을 이용하는 그런 문제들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사실 계속 이런 상문제들도 좀 풀이를 늘려가면서 양을 늘려가면서 이제 연습했던 친구들이라면 사실 이 문제 자체가 너무 어렵게 느껴지진 않았을 것 같고요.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객관식 18번 문제인데요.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그리고 2차 방정식 개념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gx와 hx에 대해서 항등식으로 적어놓고 미정계수법 이용하는 그런 문제였는데 요것과 되게 비슷한 문제였었어요. 학평 이제 514번 문제고요. 그 2024년도 3월 고2 학력평가 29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뭐 순서나 뭐 실근 같지 않는다, 뭐 서로 다른 두 허근 갖는다, 뭐 이런 조건들이 살짝 다를 뿐이지 사실 같은 이제 비슷한 풀이법으로 이제 풀 수 있었던 문제고요. 요거랑 되게 흡사하게 나왔던 문제 같아서 요런 것들을 연습을 잘 해놨더라면 요 문제도 내가 봤던 문제네 하고 사실 잘 풀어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수준별반 운영을 하고 있고요. S반, A반, B반 이렇게 세 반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평일에는 제가 수준에 맞게끔 부교재 사용을 해서 이제 시중교재를 그 유형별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풀어야 하는지 그런 부분 설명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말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자체 교재 바탕으로 해서 학평 기출 문제 연습이라든지 빈출도 높은 문제들 연습, 그리고 이제 단원별로 주말 테스트를 꼭 봐서요. 학생들이 취약한 부분에 대해서 연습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학교 분석 자료 나눠주고 있는데 그 부분은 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핵심과 핵심 유형, 빈출 유형 이런 유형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그리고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들이 일단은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첫 번째 목표로 이제 하고 학생들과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에 대한 단원 테스트를 꼭 보고 단원별로 이제 테스트를 좀 분석을 한 후에 이제 개인별로 이제 취약한 유형들을 파악을 해서 그걸 보완할 수 있는 문제풀이 연습을 시키고 있고요. 요걸 주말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자체 교재와 함께 매주 나가는 것이 그 학교별 기출 분석 자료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제가 투자를 많이 했고요. 학생들은 이제 학교별로 본인의 학교 기출 자료와 함께 자기 학교 기출과 비슷한 이 근방의 학교라든지 학교 문제라든지 또는 이제 뭐 시중교재 문제 또는 학평 기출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잘 정리를 해서 학생들한테 나눠주고 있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내신 봉투 모의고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별로 조금 출제 경향이 좀 다른 편인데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학생들 마지막에 끝까지 좀 연습시키고 마무리로 이제 직전 보충 통해서 시험 직전에 저랑 보충 잠깐 하고 그리고 보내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이제 제가 수업적인 거 이제 관리 부분에서 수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다면 이제 관리 부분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주별로 제가 단원별 테스트를 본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매주 체크를 해서 주말 클리닉 시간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족한 부분을 좀 채우고 하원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뭐 실제로 질의응답 클리닉 시간에 받고 있는데 그게 부족하면 상시 카카오톡으로 개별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제가 학생들한테 질문을 이렇게 받으면 영상을 촬영해서 보내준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수업 녹화본 촬영을 계속해서 꾸준히 해서 혹시 학생들이 결석을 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현장 수업 녹화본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숙제 자료도 모두 제공을 해서 수업 전에 클리닉 시간에 확인을 꼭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드백 부분인데요. 이제 개인별 학습 관리방 열어서요. 그 부분에 톡방에 제가 이렇게 매주 매회 이제 학습 내용이라던가 또 공유될 내용이 있다면 공유해서 항상 꼼꼼하게 그렇게 피드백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중간고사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던 것 같고요. 뭐 사대부고 1학년 1학기 중간고사가 엄청 어렵진 않았지만 일단 이런 경향을 토대로 기말고사 또한 이렇게 준비를 잘 해 나가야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교과 문항이라든지 빈출도가 높은 문항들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제 정확하게 학습을 하시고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것이 1차 작업이겠고요. 그리고 나서 그런 것들을 하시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고난도 문항, 또 학평 기출, 이제 6월 모의고사가 6월 4일에 앞두고 있는데 고 대비해서 6월 모의고사 대비해서 모의고사 대비용으로 좀 학평 기출 또한 좀 학습을 꼼꼼하게 하시는 것, 양을 좀 늘리시는 것, 그런 것이 이제 사대부고 기출을 준비하시는데, 사대부고 내신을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학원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